4만 대의 자동차가 1만 8천 달러에 거래되고 50년 만에 대리점들이 문을 닫고 제조업체들은 생산량을 40% 줄이는 동안 재고는 썩어가고 있었다. 어제 내 눈앞에 펼쳐진 광경이었다. 한때 피닉스에서 가장 큰 쉐보레 대리점이었던 곳 한가운데 서서 경매인들이 간단한 사무용 의자부터 중장비까지 온갖 물건을 팔아치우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이곳은 단순한 매장 그 이상이었다. 3대에 걸쳐 이어져 온 가족은 이곳을 지역사회의 기관으로 키워냈고 120명의 직원을 고용하며 연간 2,000대가 넘는 자동차를 판매했다. 오늘날 미국 자동차 시장 역사상 최악의 침체 속에서 살아남은 사람은 단 한 명뿐이다. 18개월 만에 극심한 차량 부족 사태가 어떻게 완전한 시장 붕괴로 이어질 수 있었는지 궁금했습니다. 30년 동안 자동차 업계에 종사한 사장은 주머니에 손을 넣은 채 말문이 막힌 채 평생의 노력이 최고 입찰자에게 넘어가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할아버지는 1973년에 회사를 설립했고 아버지는 석유 파동, 1990년대 초 경기 침체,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를 헤쳐나가는 데 앞장섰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모든 것이 달랐습니다. 한때 새것 가격이 1만 5천 달러였던 유압 리프트가 800달러에 팔렸습니다. 한때 2만 5천 달러였던 최첨단 진단 시스템은 1200달러에 경매되었습니다. 한때 성공과 번영의 상징이었던 대기실의 우아한 가죽 의자조차 터무니없이 싼 값에 팔렸습니다. 그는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저는 2008년을 이겨냈고 팬데믹도 이겨냈어요. 하지만 고객들이 차조차 사지 않는다면 살아남을 수 없죠. 그 순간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건 공급망 문제나 단기적인 시장 변동이 아니라 수십 년간 자동차 판매를 지탱해온 경제 기반이 완전히 붕괴된 문제라는 것을요. 충성도 높은 고객층을 보유한 명문 매장의 성공적인 딜러가 차조차 내놓지 못한다면 어떤 할인이나 광고 캠페인으로도 고칠 수 없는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시장 진자 운동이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자동차 소매 시스템 전체의 붕괴이며 앞으로 더 악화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이 지경에 이르렀는지 이해하려면 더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이러한 침체는 하룻밤 사이에 일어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는 동시에 발생하여 모든 것을 휩쓸어 버리는 완벽한 폭풍을 만들어낸 여러 가지 파괴적인 사건의 결과입니다. 불과 2주 전에 최신 업계 데이터를 분석했는데 그 수치는 그야말로 충격적입니다. 우리는 대공황 이후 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큰 침체를 겪고 있습니다. 1930년대 이후 산업 전체가 이처럼 전면적으로 파괴된 적은 없었습니다. 전국 자동차 판매점의 4분의 1 이상이 향후 6개월 안에 문을 닫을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는 예측이나 최악의 시나리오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현실입니다. 이전 모든 위기를 극복해온 딜러들이 생존을 위한 기본적인 계산이 더 이상 맞지 않기 때문에 포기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자동차는 필수품이고 사람들은 이동성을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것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자동차 가격이 급등하여 많은 미국 가정에서 자동차는 더 이상 필수품이 아니라 긴급한 상황에서도 감당할 수 없는 사치품이 되었습니다. 새 차의 평균 월 할부금은 이제 $700가 넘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 금액은 주택담보대출금, 식비, 심지어 이동성에 쓸 수 있는 금액보다 더 많습니다. 보험료, 유지비, 연료비를 포함해 차량 소유는 이제 가계 소득의 30에서 40%를 차지합니다. 소비자의 구매력은 인플레이션, 정체된 임금, 치솟는 주택 가격, 그리고 사상 최고치에 달하는 신용카드 빚 등의 복합적인 요인으로 인해 크게 약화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조업체들은 고객이 최신 기술과 기능에 무엇이든 지불할 것이라는 가정하에 가격을 계속 인상해왔습니다. 5년 전 2만 5천 달러였던 기본 픽업 트럭은 이제 4만 5천 달러부터 시작합니다. 한때 저렴했던 가족용 세단은 5만 달러 이상짜리 SUV에 밀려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실제 자동차 가격과 사람들이 실제로 지불할 수 있는 가격 사이에 엄청난 차이가 생겼습니다. 이는 관심 부족이 아니라 현재 상황에서는 할부 금융을 통해 구매하더라도 구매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가격 문제는 단지 그 후에 발생할 사태의 온상일 뿐입니다. 이러한 붕괴의 진짜 원인은 예상치 못하게 발생하여 구매력 위기를 완전한 시장 마비로 이끌었습니다. 불과 6개월 전만 해도 딜러들은 한정된 물량에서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정가보다 높은 가격을 책정했습니다. 오늘날 같은 딜러들이 6만 달러짜리 트럭을 3만 5천 달러에 팔려고 애쓰고 있지만 여전히 구매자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때 희소하고 매력적이었던 것이 이제는 재정적 부담으로 변했습니다. 팔리지 않은 차량을 매장에 보관하는데 매달 수천 달러가 낭비되고 고객들은 1년 전만 해도 엄청난 할인 혜택으로 여겨졌을 거래를 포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위기의 진짜 원인은 모두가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경기 침체도, 팬데믹도, 공급망 붕괴도 아니었습니다. 이 사건은 연방준비제도, 페드의 단 한 번의 결정으로 시작되었는데 자동차 업계가 고객 행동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송두리째 무너뜨린 사건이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한 것으로 여겨졌던 금리 정책은 오히려 자동차 시장을 완전히 마비시켰습니다. 3주 전, 저는 댈러스의 포드 대리점에 앉아 한 가족이 꿈에 그리던 차를 버리고 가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이 장면은 고금리가 미국 자동차 시장을 얼마나 파괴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부부와 두 자녀로 구성된 이 가족은 믿음직한 SUV를 사기 위해 3년간 저축해왔습니다. 8,000달러의 계약금과 안정적인 직업, 그리고 720점 정도의 괜찮은 신용 점수를 가진 그들은 어떤 기준으로 보더라도 완벽한 구매자였습니다. 20년 경력의 영업 관리자 마이크는 호황과 불황을 모두 경험했지만 이런 반응은 처음이었다. 15.9%의 금리를 제안해 드릴 수 있습니다.
2년 전이었다면 터무니없이 높은 금리로 여겨졌을 금리에 대해 그는 능숙한 낙관론을 내비쳤다. 남편은 웃었지만 그것은 행복한 웃음이 아니었다. 오히려 절박함과 절망을 드러내는 웃음이었다. 나는 생각했다. 25,000달러짜리 보급형 모델이 이미 매달 500달러의 할부금을 내야 한다면 전체 시스템이 무너지는 것이다. 계산은 간단했다. 32,000달러짜리 포드 익스플로러에서 8,000달러의 계약금을 빼면 할부금은 24,000달러가 된다. 15.9% 금리에 72개월 할부로 매달 약 467달러다. 여기에 180달러짜리 보험료까지 더하면 기본적인 이동 수단만으로 총 647달러가 된다. 이럴 순 없어요. 여자가 눈에 띄게 실망한 듯 말했다. 그건 우리 주택담보대출보다 더 비싸요. 마이크는 모든 것을 시도해보았다. 상환기간 연장, 추가 보험, 변경된 패키지까지. 하지만 핵심 문제는 제한 자체가 아니라 일반 가정이 감당하기에는 돈이 너무 비싸졌다는 것이다. 팬데믹 당시 자동차 대출 금리는 여전히 3에서 5%였지만 요즘은 신용 점수가 평균적인 구매자들이 12에서 18%의 금리를 지불해야 한다. 신용 점수가 완벽하지 않은 사람들은 소액 대출이 아니라 주요 은행의 담보 자동차 대출에서 22에서 25%까지 높은 금리를 마주해야 할 수도 있다. 여자는 18만 마일을 달린 10년 된 미니밴이 자신이 살 수 있는 어떤 새 차보다 더 가치 있다는 것을 깨닫고 눈물을 참았다. 낡은 차는 매년 수리비로 $1,000가 필요할지도 모르지만 이미 갚았어요. 할부금도 없고 자차 손해 면책도 없고 추가 보험도 없어요. 남편이 말했다. 우리는 차를 계속 몰고 있어요. 이런 태도는 현재 전국의 자동차 딜러에서 매일 반복되는 체념을 구체화한 것입니다. 하지만 고금리는 첫 번째 도미노에 불과했습니다. 그 후의 사태는 회복의 희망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지난주 저는 디트로이트 외곽의 거대한 차량 창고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는 팔리지 않은 수천 대의 차들이 햇볕 아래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자동차 업계 역사상 최대 규모의 재고 위기였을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15년 경력의 창고 관리자 사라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우리는 끝없이 이어지는 줄을 따라 걸었습니다. 오래전에 팔았어야 할 2024년형 신차들, 이제는 구식 재고로 간주되는 2023년형 모델들, 심지어 1년 넘게 사용하지 않고 방치된 2022년형 차량들까지 한 대당 5만 달러가 들었어요. 사라는 전기 SUV들이 줄지어 늘어선 앞에 멈춰 서서 말했습니다. 관심만 있다면 내일 당장 3만 달러에 팔 수 있을 거예요. 제 눈에는 이것이 단순한 재고 과잉이 아니라 자동차 업계의 완전한 손실이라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 규모는 엄청납니다. 전국적으로 420만 대가 넘는 미판매 차량이 대리점과 창고에 쌓여 있습니다. 평균 유휴 시간은 180일을 넘었고 일부 차량은 거의 300일 동안 방치되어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60일 이상 방치되는 것만으로도 이미 문제가 되는 것으로 간주됩니다.
미판매 차량 한 대당 딜러는 하루에 15달러에서 20달러의 손실을 입습니다. 소위 floor plan financing, 딜러들이 차량을 매장에 보관하기 위해 은행에 지불해야 하는 이자로 인해 차량 200대에 드는 비용은 하루에 3,000달러에서 4,000달러로 빠르게 증가합니다. 이는 한 대의 차량도 팔리지 않은 상태에서도 매달 9만 달러에서 12만 달러에 달하는 순수 고정 비용에 해당합니다. 특히 전기차 분야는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한때 모빌리티의 미래로 칭송받았던 차량들이 300일 넘게 팔리지 않은 채 방치되어 있습니다. 수십만 대의 전기 픽업 트럭은 아무도 찾지 않고 고급 전기 SUV는 엄청난 할인에도 불구하고 팔리지 않습니다. 이러한 획기적인 발전을 가능하게 할 것으로 기대되었던 충전 인프라는 충분히 개발되지 않았습니다. 고객들은 배터리가 방전되고 근처에 충전소가 없어 발이 묶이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전기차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내연기관 자동차 또한 전례 없는 수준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BMW, 메르세데스, 아우디는 재고가 증가하고 있고 리스 반품이 시장에 넘쳐나고 있으며 딜러들이 보유한 차량을 판매할 수 없어 인증 중고차 프로그램이 중단되었다고 합니다. 제조사들의 대응은 신속하고 과감했습니다. 포드는 생산량을 35% 감축했고 제너럴 모터스는 공장을 무기한 폐쇄했으며 스텔란티스는 1만 5천 명의 직원을 해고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대규모 감축에도 불구하고 수요가 거의 완전히 붕괴되었기 때문에 재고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라는 차량들이 오랫동안 방치되어 이미 사용하지 않아 손상된 부분이 보이는 주차장 한 구역을 보여주었습니다. 배터리 방전, 타이어 펑크, 끊임없는 햇빛에 의한 페인트 벗겨짐 등이 그 예입니다. 이것들은 더 이상 팔리지 않은 차량이 아니라 매일 가치가 하락하는 자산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우리 차가 쓸모없게 되도록 돈을 지불하고 있어요. 사라는 눈에 띄는 좌절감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딜러들이 살아남기 위해 지금 얼마나 온갖 수단을 동원하고 있는지 알게 되었을 때였습니다. 오늘 아침 저는 고객에게 차를 가져가는 대가로 돈을 주는 닛산 대리점을 방문했습니다. 상황이 얼마나 절박한지 여실히 보여주는 끔찍한 광경이었습니다. 매니저 톰은 몇 달째 승승장구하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예전에는 한 달에 150대씩 팔았는데 지난달에는 23대만 팔았습니다. 우리는 단지 평면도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원가 이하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라고 그는 말하며 긴장감이 역력했습니다. 판매는 손실을 의미하지만 영업 중단은 더 큰 손실을 초래할 것입니다. 머릿속에는 이런 생각이 스쳤습니다. 딜러들이 현금 흐름을 유지하기 위해 모든 차량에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한다면 곧 종말이 올 것입니다. 생존 전략은 점점 더 극단적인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톰은 정가 28,000달러에 2024년형 알테아를 보여주었습니다. 제조사 인센티브, 딜러 할인, 그리고 현금 지급까지 고려하면 19,500달러에 달합니다. 매매 건당 약 3,000달러의 손실을 보지만 현금 흐름은 플로어 플랜 부채를 갚는 데 필수적입니다.
톰은 은행의 재고로 280만 달러의 빚이 있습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매달 할부금을 내지 않으면 은행에서 영업을 중단하고 모든 것을 경매에 붙일 겁니다. 원래는 차량 재고를 유지하기 위한 단기적인 수단으로만 고안된 이러한 금융 방식이 전국의 자동차 판매점들을 파산시키고 있습니다. 은행은 대출금을 요구하지만 판매점들은 차량을 처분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악순환은 건전한 사업체조차 파산으로 몰아넣습니다. 톰은 끊임없이 휴대폰을 확인하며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계산한다. 기존 할부금으로 매달 갚아야 할 금액은 4만 7천 달러이고 임대료, 공과금, 임금, 보험료 등 계속 지출되는 비용은 8만 5천 달러에 달한다. 손익분기점을 맞추려면 매달 최소 80대의 차를 팔아야 하는데 실제로는 평균 30대도 팔지 못한다. 그래서 일부 딜러들은 점점 더 기발한 방법을 동원하고 있다. 주행거리계에 2마일밖에 안 되는 신차를 제조사 가격 규제를 피하기 위해 중고차로 판매하고 직원 할인 프로그램을 일반 대중에게 공개하고 전시장을 정비소로 개조하는 것이다. 수리만이 유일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이다. 톰은 차체 정비소가 우리를 지탱해줍니다. 라고 말한다. 새 차를 살 여유가 없는 사람들은 낡은 차를 수리하죠. 20만 마일이 넘는 차량에 이렇게 많은 검사를 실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도미노 효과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부품 공급업체들은 대금 지급 기간을 단축하고 납품 시 현금 결제를 요구하고 정비소 직원들은 일자리를 잃고 있으며 이전 경제 위기를 견뎌낸 dealership 그룹 전체가 파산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톰은 기진맥진한 목소리로 이 사업을 25년 동안 해왔지만 이런 일은 처음 봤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차를 파는 것이 아니라 평생의 업을 청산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은 엄청나지만 진정한 파괴의 물결은 전시장을 훨씬 넘어섭니다. 어제 저는 여러 가족과 그들의 구매 계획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제가 알게 된 사실은 이러한 시장 붕괴를 주도하고 있는 미국 소비자 행동의 근본적인 변화를 보여줍니다. 피닉스에 사는 간호사 제니퍼는 완벽한 예입니다. 그녀는 5년 전에 중고로 구매한 20만 마일, 32만 킬로미터, 주행 2015년식 혼다 시빅을 몰고 다닙니다. 에어컨은 거의 작동하지 않고 페인트는 칙칙하고 브레이크는 수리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기준으로 보면 차를 교체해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차를 영원히 몰 생각입니다. 제 낡은 차에서 고장 나는 건 뭐든 $1,000도 안 되는 가격에 고칠 수 있어요. 라고 그녀는 말합니다. 믿을 수 없는 차에 매달 $700씩 내는 돈을 왜 써야 하죠? 제가 믿지 못하는 것 이라는 마지막 문장은 잠재 구매자와의 거의 모든 대화에서 들립니다.
더 이상 단순히 비용 문제만은 아닙니다. 현대 자동차에 대한 신뢰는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신뢰성에 대한 우려는 현실적이고 타당한 근거가 있습니다. 제니퍼의 시빅은 간단하고 검증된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멈춤 현상이 발생하는 터치스크린도 없고 원격으로 비활성화할 수 있는 구독 기능도 없으며 값비싼 특수 공구를 사용해야만 수리할 수 있는 복잡한 전자 시스템도 없습니다. 제 이웃은 2023년형 SUV를 샀어요. 제니퍼가 말합니다. 올해 4번이나 정비소에 갔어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전자장치 문제 때문에요. 그런데 제 오래된 혼다는 아무 문제 없이 잘 돌아가고 있어요. 수치는 그녀의 회의적인 시각을 뒷받침합니다. 컨슈머 리포트에 따르면 지난 10년 동안 제조업체들이 점점 더 복잡해지고 고장이 잦아지는 기술을 도입하면서 차량의 신뢰성이 실제로 떨어졌습니다. 현대 자동차에는 평균 3,000개의 반도체 칩이 내장되어 있어 잠재적인 고장 원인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기존 차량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고장 요인들이 이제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대체 이동 수단도 붐을 이루고 있습니다. 카셰어링 서비스 회원 수가 300% 증가했고 사람들이 더 저렴한 옵션을 찾음에 따라 오토바이와 스쿠터 판매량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재택근무 규제는 이동의 필요성을 완전히 감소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버스를 타고 출근합니다. 제니퍼가 말했습니다. 한 달에 $700가 아니라 $75입니다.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이는 어려운 시기에 일시적으로 절약되는 것이 아니라 미국인들이 이동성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에 영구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모든 가족이 몇 년마다 새 차를 가져야 한다는 생각은 사라지고 있으며 이와 함께 수십 년 동안 자동차 산업을 지탱해온 비즈니스 모델 전체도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영원히 문을 닫을 것 같은 공급업체 공장들을 방문했는데 제가 본 사진은 이러한 붕괴가 어떻게 지역사회 전체를 파괴하고 있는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1987년부터 운영되어 온 오하이오주의 한 공장에서 800명의 근로자가 공장이 영구 폐쇄된다는 통지를 받았습니다. 이 공장은 포드와 제너럴 모터스에 납품하는 도어 핸들, window regulator, 그리고 내부 트림 부품을 생산했습니다. 생산량이 40%나 감소하면서 더 이상 수요가 없습니다. 미혼모인 마리아는 여기서 12년째 일하고 있으며 시급 $22를 받습니다. 60일밖에 안 주더라고요. 그녀는 얼굴에 두려움이 가득 차 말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여기엔 그렇게 돈을 잘 버는 다른 일자리가 없거든요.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자동차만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 산업의 붕괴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동차 공급망은 460만 명 이상의 직원을 직접 고용하고 있으며 수백만 명이 간접적으로 의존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판매가 급감하면 경제의 모든 계층이 영향을 받습니다. 오하이오 공장과 같은 최상위 공급업체는 파산 신청을 하고 소규모 공급업체는 직원을 해고하거나 완전히 문을 닫습니다. 이로 인한 인적 손실은 막대합니다. 미시간주에서만 지난 6개월 동안 5만 개가 넘는 자동차 관련 일자리가 사라졌습니다.
이는 최저임금 일자리가 아니라 온 가족과 지역사회를 지탱하는 든든한 산업 일자리입니다. 25년 경력의 한 공장 관리자는 우리는 2008년 마지막 경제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라고 말하며 하지만 이번에는 다릅니다. 가격에 상관없이 아무도 차를 사지 않습니다. 수요가 완전히 사라지면 회복 계획이 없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금융위기의 확산은 자동차 산업을 넘어 오래전부터 확산되어 왔습니다. 자동차 대출은 2008년 이후 전례 없는 수준으로 연체되고 있으며 자동차 금융 전문 은행들은 막대한 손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산업 신용조합들은 조합원들의 실직과 대출금 상환 불이행으로 생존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자동차 생산에 의존하는 지역의 경제적 황폐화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디트로이트는 15년 만에 두 번째 자동차 재앙에 직면해 있습니다. 세금 감면으로 공장을 유치했던 남부주들은 이제 공장들이 문을 닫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수백만 명을 고용했던 딜러 네트워크는 붕괴되고 있습니다. 주연금, 교사연금, 노조연금 등 자동차 부채에 막대한 투자를 했던 연금기금은 막대한 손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 여파는 앞으로 수십 년 동안 지속될 것입니다. 자동차 생산을 중심으로 성장해온 지역사회의 상황은 특히 심각합니다. 공장이 최대 고용주였던 작은 마을들은 쇠퇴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노동자들에 의존했던 지역 기업들은 문을 닫고 있으며 학구는 부동산 가격 하락으로 중요한 세수를 잃고 있습니다. 이 마을은 죽어가고 있어요. 마리아는 곧 문을 닫을 공장 앞에 서서 말합니다. 이곳이 문을 닫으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자동차 산업의 쇠퇴는 제조업체와 딜러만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 전체의 경제적 기반을 무너뜨리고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불확실한 미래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업계 분석가들은 이제 단 몇 년 전만 해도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예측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들이 자동차 시장의 미래에 대해 말하는 내용은 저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수석 분석가 사라 첸 박사는 20년 동안 자동차 시장을 분석해왔습니다. 그녀는 업계가 직면한 모든 주요 위기 속에서 정부, 제조업체, 그리고 투자회사들에게 자문을 제공해왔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에 대해 물었을 때 그녀의 대답은 제가 이전에 들어본 어떤 것과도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녀는 저를 똑바로 바라보며 우리는 단순한 시장 재편을 겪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미국에서 대량 자동차 소유의 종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제 첫 생각은 이렇습니다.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자동차는 항상 미국 문화의 필수적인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제시한 데이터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향후 3년 동안 자동차 판매량은 60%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며 기존 자동차 대리점의 40%는 영구적으로 문을 닫을 것입니다. 주요 자동차 제조업체의 파산은 상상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매우 가능성이 높습니다. 첸 박사는 비즈니스 모델이 망가졌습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자동차의 월 평균 할부금이 대부분의 가정이 감당할 수 있는 주택 가격보다 높으면 시장은 더 이상 기능하지 않습니다.
예측은 극적입니다. 제조업체들이 필사적으로 구매자를 찾고 있기 때문에 자동차 가격은 최고치 대비 50%까지 하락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더라도 근본적인 구매력 위기가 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수요는 여전히 약세를 보일 것입니다. 새로운 현실은 지난 수십 년간의 자동차 시장과는 거의 닮지 않을 것입니다. 자동차는 다시 사치품이 될 것이며 주로 자금 조달 없이 구매할 수 있는 부유층이 구매할 것입니다. 반면 중산층은 중고차, 대중교통, 그리고 대체 교통수단에 점점 더 의존하게 될 것입니다.